네, 우리 성도님 이렇게 걸어 나오신 것 자체가 치유의 증거입니다. 네, 우리 성도님께서 한 칠 년 전부터 이 신장 투석을 하시면서 간경화도 앓으시고요, 간암도 있으시고 몸에 너무나 많은 이렇게 질병들로 인하여서 몸이 항상 무겁고 그러셨어요. 근데 가장 힘드셨던 것 중에 하나가 걷는 게 불편하신 거, 동네를 걷지도 못하실 정도로 그런 상황이셨고요. 오늘 사사모 참석도 휠체어를 타고 참석을 하셨어요. 그런데 오늘 기도 받으시고요, 칠 년 만에 처음으로 스스로 걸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지금 몸이 너무 가볍고 몸에 힘이 들어오고 있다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계세요. 또한 어깨가 양쪽에 기울어 있었는데 특별히 오른쪽에 굉장히 많이 기울어 계셨어요. 그런데 기도 받으시고 어깨 양쪽에 보시다시피 균형도 맞춰졌고요. 무엇보다 마음에 큰 기쁨이 임했다고 고백하고 계십니다. 간경화 각종 모든 질병과 후유증을 치유하고 계신 주님을 찬양합니다.